아, 드디어 개막전을 맞이했습니다. 대회를 위해서 준비한 훈련의 성과를 팬들에게 공개하는 자리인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Netherlands against Brazil.
오늘 경기는 네덜란드 대 브라질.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에데르 밀리탕 패스 차단합니다. 어, 프랭키 더용 선수 하면 역시 멀티플레이어라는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프로 데뷔 이후 줄곧 주목을 받아왔던 선수죠. 이천이십일 년 스페인 리그컵 결승전이었나요? 공격 이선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쳐 보였던 경기가 생각이 나네요.
사실 시즌 전체를 놓고 보면 실망스러웠던 장면들도 없진 않았습니다.
네, 그렇기는 합니다만 더용이 활약했던 바로 그 컵대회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우승컵을 들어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큰 의미가 있는 승리였어요.
네, 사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고 더용 선수가 두 번째 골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
맞습니다. 측면에서 날아왔던 크로스를 그대로 다이빙 헤더로 꽂아 넣었죠.
요한 크루이프, 마테우스 쿠냐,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제쳤습니다. 자, 들어가나요?
와!
자, 때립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브라질. 브라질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네이마르, 볼이 골문 안쪽으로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엄청난 슈팅입니다.
아, 이런 건 키퍼도 어쩔 수가 없죠. 원더골입니다. 슈팅하는 순간 득점임을 직감했을 것 같아요. 제대로 맞았거든요.
브라질 중요한 경기에서 먼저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원정 경기 선제골을 넣었다는 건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네덜란드로서는 큰 키에서 오는 이점을 활용해서 공격할 겁니다.
슛!
있어요!
네덜란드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받은 대로 곧바로 되돌려줬습니다.
펀더스텐 세컨 볼 잘 밀어넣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 보여주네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는데요. 쉽지 않은 상황인데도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실점으로 분위기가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빠르게 잘 만회했어요. 이대로 흐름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네덜란드 빠른 역습이 특기인데요.
그렇습니다. 높은 지역에서부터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어요.
예, 상대 입장에서는 역시 공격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공간을 모두 내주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체력 소모가 심한...
슛! 흘러나왔어요. 네덜란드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네덜란드 역습 찬스. 요한 크루이프, 카카, 프랭키 데용, 반바스텐, 요한 크루이프. 어떻게 할까요? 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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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다시 갑니다. 슛! 디다 선방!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스루 패스합니다.
슛!
아, 이걸 막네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네이마르. 자, 역습 기회입니다. 호드리고, 카카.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호나우지뉴. 자, 서로 만났어요. 제치고 나갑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다비즈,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전반전 삼십 분째가 지났는데요. 마테우스 쿠냐 파울 지적됐습니다. 거리가 한 삼십 미터 정도로 보이는데요. 자, 흘러나온 공. 카카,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카카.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프랭키 데용, 이 시대를 대표해주는 선수죠.
호드리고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프랭키 데용, 요한 크루이프 오른쪽으로. 자, 올려주는데 헤딩!
아우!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브라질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역습입니다. 카카, 지우베르투 시우바, 네이마르, 마테우스 쿠냐, 다비즈, 좋은 압박입니다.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호드리고, 호드리고, 슛! 네덜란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호나우지뉴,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프랭키 데용. 자, 역습인데요. 찔러줍니다. 카카, 네덜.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양팀 점수차 없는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아, 양팀 모두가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는데요. 이런 흐름이 후반까지 이어진다면 다득점 경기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양팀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나머지 사십오 분 경기 출발합니다. 다비즈, 호나우지뉴, 빠르게 나가야죠. 호드리고, 네이마르, 마테우스 쿠냐, 프랭키 데용, 이걸 끊어냅니다. 반바스텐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끊어냅니다. 카카, 어, 좋은데요? 때립니다. 브라질 역전, 역전골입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브라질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경기 뒤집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브라질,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브라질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수비가 붙었습니다. 프랭키 데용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비니시우스, 자 카운터 시도. 비니시우스 특유의 뛰어난 돌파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브라질로서는 후반에 들어서면서 한 골 더 만들어.
슛! 브라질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호마리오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런 슛은 막을 수가 없죠. 공을 끝까지 보면서 제대로 구석으로 때려 넣었어요.
호마리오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브라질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슛!
슛!
디다 선방!
본능적으로 막아냈어요. 엄청난 순발력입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two thousand three hundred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아, 벗어났습니다.
six.
브라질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추가로 남아 있습니다. 지우베르투 시우바, 파울로 세르지오. 자, 역습인데요. 비니시우스, 네이마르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네이마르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굴리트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네이마르 붙었죠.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위치 좋습니다. 때립니다. 브라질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호마리오 이 골로 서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